네, 안녕하세요. 음성댁입니다. 오늘은 4월 27일이고요. 저는 고추 심기 시작합니다. 요는 이제 토종고추들 먼저 심어줄 거고요. 얘는 앉은뱅이 고추예요. 그래서 튼실하게 잘 자랐습니다. 제가 올해는 굳히기 야외 적응 훈련을 오랜 시간 시켰어요. 뭐 야외 아침 기온이 7도, 8도 그렇게 돼도 밖에다 내놓고 또 비도 맞히고 그러면서 좀 튼튼하게 키웠습니다. 물을 조금뿐이 안 줬더니 달라붙어 있네요. 뿌리는 이렇게 잘 돌았어요. 작년에도 이 정도 돌았었거든요. 그리고 지금 겨순들이 다 올라오고 있습니다. 얘는 아주 조그맣게 화방을 맺어서 아주 알맞을 때 심는 것 같네요. 그래서 지금 이렇게 튼실한 모종이 됐습니다. 제가 미생물들의 활성화, 지온 확보를 위해서 물을 뿌려줬었는데요. 지렁이들만 활성화가 됐어요. <laughs> 그래가지고 지금 고추 심는 땅속마다 지렁이들이 있어서 또 불안해요. 사실 굉장히 불안합니다. 뭐 들치면은 뭐 지렁이들이 다 나오더라고요. 여긴 좀 없는 것 같네. 이러니 또 두더지가 또 얘네들 먹으려고 올까봐 너무 <laughs> 무섭습니다. 제발 다른 데로만 좀 요런 옆으로만 다녔으면 하는 바람이고요. 그래서 굳히기를 야외 적응 훈련을 많이 시켜야 되는 게 제가 작년, 재작년에는 좀 그 부분을 소홀히 했던 것 같아요. 모종에만 치중을 하다 보니까. 근데 올해는 다시 이제 굳히기를 열심히 해야지. 왜냐하면 봄 날씨는 워낙 변덕스럽고 점점 기후가 어떻게 변할지 모르니까요. 거기에 뭐 노지에서 고추를 심으려면 얘네들을 야외 적응을 많이 시키고 뭐 튼튼한 묘로 키울 수밖에 없거든요. 그래서 올해 한 15일 정도 뭐 비도 맞히고 계속 밖에서 바람도 맞고 그래서 좀 야외 적응을 많이 시켰습니다. 그래서 또 온도가 많이 내려가고 추우면 얘네들은 몸체 내에 당 농도를 높여요. 이렇게 광합성을 통해서 포도당을 만들어내고 또 뭐 뿌리에도 저장을 하고 잎이나 뭐 이런 데도 다 저장을 하는데요. 당 농도를 높여서 추위를 이겨냅니다. 그래서 야외 적응 훈련을 오랜 기간 시키는 게 좋거든요.
그래서 올해는 이제 그렇게 열심히 야외 적응 훈련을 많이 시켰습니다. 그래서 내일 아침 기온이 6도인데요. 그래도 괜찮을 것 같아서 심으려고 합니다. 그래서 뭐 아직 안 심으셨으면 밖에다 내놓고 야외 적응 훈련을 열심히 시키신 다음에 또 뭐 5월 달에도 워낙 날씨가 변화무쌍하잖아요. 그래서 나무가 적응할 수 있게 또 당 농도도 높이는 그런 조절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 모종으로 뭐 후기에라도 한 뭐 5일 열흘이라도 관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